안녕하세요, 최호섭입니다. 드디어 어, M1 프로 맥스가 들어간 맥북 프로가 출시됐습니다. 네, 뭐 뭘로 살 거냐고 저한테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이 계셨는데 일단 살지 안 살지부터 <laughs> 결정을 아직 안 한 단계인데요. 예, 저는 지금 뭐 당장 사지는 않을 생각인데 또 모르죠. 갑자기 또 이 영상 끝나자마자 바로 주문할지도 모르겠습니다. <laughs> 네, 일단 마음속에 있는 거는 어, 십육 인치 중급형입니다. 어, <clears throat> M1 프로 십 코어에 어, 십육 코어 지피유 들어가고 에스에스디는 어, 일 테라바이트, 메모리는 그냥 기본, 예, 십육 기가바이트 정도면은 저는 충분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뭐 구입하기 전에 마음에 걸리는 것들이 조금 있어가지고 일단 만져보고 좀 써보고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어, 애플코리아를 또 졸라서 제품을 이렇게 빌려왔습니다. <laughs> 네, 뭐 구매 합리화를 할 수 있을지, 네, 이 한번 열면서 한번 같이 보시죠. 박스부터 묵직합니다. 와, 이 쇼핑백도 딱 맞네요. 어, 이 제품은 M1 프로가 들어갔고요. 네, 십육 코어 지피유, 그리고 메모리가 삼십이 기가바이트 들어갔어요. 네, 그래서, 어, 프로에서는 조금 고급 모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사려는 거랑 메모리만 좀 차이가 있어서, 어, 이거 보면은 좀 구입을 할지 말지에 대해서 <laughs> 또 판단을 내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어, 이 뜯을 때는 이 비닐이, 어, 이렇게 따집니다. 이렇게 후두두둑 뜯어지는 거죠. 지금 애플 포장들을 보면은 아예 이 비닐 없이 종이 상자를 바로 봉인하는 방법들이 있고요. 또 이렇게 비닐이 씌워지는 경우들이 있는데 두 개가 좀 섞여 있어요. 이게 뭐 환경 때문에 비닐을 최소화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이런 모델에도, 어, 비닐이 좀 없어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어, 묵직해서 이렇게만 들어도 <laughs> 딱 열립니다. 아, 제품이 이렇게 <laughs> 박스를 가득 메우고 있습니다. 그냥 꺼내면 됩니다. 예전에는 이것도 이제 뭐 부직포 같은 걸로 쌓여 있었는데 이렇게 종이로 씌우죠. 아, 아, 처음 만져봤을 때 두께감이 조금 있습니다. 제가, 어, 이거 사기 전에 좀 마음에 걸린다고 한 게 두 가지가 있거든요. 하나는 디자인이고 다른 하나는 무게입니다. 어, 근데 일단은 들어보면은 조금 묵직한 느낌이에요. 네, 원래 십육 인치가 조금 묵직하긴 한데, 어, 이게 또 조금 다른 느낌인 것 같습니다. 기분 탓인지 모르겠지만요. 어, 그리고 나머지 상자에는, 어, 이걸 열면, 네, 이렇게 백사십 와트짜리 간 어댑터입니다. 네, 생각보다 크지 않아요. 이전 어댑터보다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어, 네, 맥세이프 케이블입니다. 케이블 소재도 좀 바뀌어 갖고, 어, 약간 까끌까끌한 이 패브릭이라고 그러나요? 네, 그런 소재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이 안에는 아마 <laughs> 애플 스티커가 들어있겠죠. 그건 열어보지 않겠습니다. <laughs> 저는 요즘에 애플 케이블 뜯을 때가 기분 되게 좋은데, 아, 되게 이렇게 <laughs> 포장이 딱 종이로 어, 딱 뜯어지도록 돼 있어 가지고 되게 기분 좋게 뜯어집니다. 그리고 아마 또 이게 종이기 때문에 뭐 재활용이라든지 그런 면에서도 유리하겠죠. 근데 이거 다시 포장해서 넣으려면은 조금 <laughs> 골치 아픈 소재이긴 합니다. 네, 와, 진짜 이게 요즘에 보면은 이게 종이접기의 정말 끝판왕이 이 애플의 케이블 포장이 아닌가 싶네요. 와, 이게 와, 이 끝에 빠지는 디테일까지 굉장합니다. 어, 이거 어떻게 다시 싸서 보내죠? 아, 모르겠습니다. <laughs> 애플에서 알아서 해주시기를. 네. 자, 맥북 프로 십육 인치 신형 모델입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뒷면에는 이렇게 맥북 프로라고 음각이 새겨져 있어요. 자, 제가 아까 도입부에서 마음에 걸린다고 한 게 두 가지가 있다고 <laughs> 말씀드렸죠. 하나는 디자인이고 다른 하나는 무게예요. 예, 일단 들어보면은 좀 묵직한 느낌이, 예, 생각처럼 좀 있습니다. 예, 원래 또 이 십육 인치가 좀 무겁긴 하죠. 제 가슴 아픈 소비의 흑역사가 하나가 있는데 <laughs> 바로 이, 어, 맥북 프로 십육 인치입니다. 이거는 이천십구 년 나왔던, 어, 인텔 아이 나인 들어간 모델입니다. 제가 그때, 어, 외부에서 영상 편집을 더 열심히 해보자 라고 해서, 어, 진짜 큰 투자를 해서 뭐 그래픽 업그레이드 하고 씨티오로 따로 주문해 갖고 꽤 비싸게 주고 샀습니다. <laughs> 그런데 이게 딱 사서 배송이 되자마자, 예, 코로나십구가 터지면서 제가 뭐 출장이라든지 뭐 외부에 나가서 뭘 하는 일들이 없어져 버려 가지고, 예, 거의 집에서만 쓰다 보니까 그냥, 예, 이거 말고 데스크탑으로 편집을 하고 있죠. 그래서 신형 나온 게 좀 가슴이 아프긴 합니다. 두 가지를 비교해 보면은, 어, 무게는 네, 뭐 그렇게 크게 다르게 느껴지진 않아요. 이 구형 제품이 어, 이 킬로그램이고요. 신형이 이 점 일 킬로그램입니다. 백 그램 정도 더 무거워졌어요. 뭐 막 무거워졌다 라고 느껴지는 건 아닌데 뭐 비교해서 들어보면은 아, 조금 묵직해졌다라는 게 있어요. 근데 그거보다는, 어, 이 디자인에서 오는 무게감이 좀 있습니다. 어, 어쨌든 디자인이 좀 많이 바뀌었잖아요. 어, 크기도 좀 달라졌는데 두께가 일 점 육이 센티미터에서 일 점 육팔 센티미터로 영 점 육 밀리미터 정도 두꺼워졌습니다. 그리고 가로폭은, 어, 삼십오 점 칠구 센티미터에서 삼십오 점 오칠 센티미터로 조금 줄었고요. 세로는, 어, 이십사 점 오구 센티미터에서 이십사 점 팔일 센티미터로 아주 약간 늘어났습니다. 폭에 보면은, 예, 뭐 사실상, 예, 뭐 크기상의 변화는, 예, 별로 없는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이렇게 보면은 두께감은 좀 상당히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뭐 약간 두꺼워졌다라고 이제 수치상으로는 나오는데, 어, 두께가 주는 변화가, 어, 꽤 큽니다. 그리고 이게 아까도 뭐 무게감이 있다라는 게 뭐 무거워서 느끼는, 아, 무거워졌어 뭐 이게 아니라 좀 덩치도 있고 좀 볼한 느낌이랄까요. 그러니까 디자인이 주는 무게감 같은 게 조금 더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좀 뭐랄까요, 뭐 볼드하다고 하는 <laughs> 표현이 맞을지 모르겠지만, 예, 이전 세대는 좀 날카롭게 디자인이 돼서 어, 전체적으로 날렵하다라는 느낌들이 있는데, 얘는 예, 뾰족한 부분이 예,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둥글, 전체적으로 좀 둥글둥글하게 돼 있고요. 그럼에도 딱 보면은 예, 뭐 맥북이다 라는 느낌은 있죠. 기본 그 디자인은 그대로 있습니다. 이 조금의 곡률들이 바뀐 게 아, 제품의 이미지를 이렇게 다르게 느끼게 해주나 생각해서 좀 놀란 부분들도 있어요. 그리고 저는 처음에 이거 봤을 때 이거 파워북 디자인이잖아 라는 <laughs> 생각을 했거든요. 비슷한 느낌이 꽤 있어요. 위는 평평하게 떨어지고 밑으로 내려오다가 밑에서 이렇게 곡선이 내려오는 디자인이죠. 이게 바로 예전에 뭐 파워북에서 자주 썼던 형태라서 파워북의 느낌이 굉장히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지금 만져봐서 조금 묘한 느낌이 <laughs> 뭐 전혀 과학적이거나 뭐 공학적이진 않지만 어, 조금 더 단단한 느낌이에요. 특히 이제 상판 같은 경우에 잡아봤을 때 사실 이 맥북도 보면은 굉장히 강도가 높잖아요. 그래서 제품이 출렁출렁출렁 거리는 느낌이 아예 없는데, 어, 이거는 음, 조금 더 단단하고 뭔가 꽉 차 있다는 느낌이 좀 드네요. 예, 뭐 진짜 이런 표현이 <laughs> 잘 통할지 모르겠지만 단단한 느낌입니다. 예. 네, 그래서 아무튼 저는 처음에 발표됐을 때, 아, 디자인은 이 구형이 더 예쁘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 바뀐 디자인도 보니까 어, 또 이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또 이렇게 닿는, 부드럽게 닿는 느낌도 예, 그 괜찮네요. 또 이렇게 아, 팔랑팔랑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일단은 맥세이프부터 좀 궁금해서 좀 볼까요? 맥세이프는 어, 이쪽에 이렇게 단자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핀이 다섯 개가 있고요. 이전 맥세이프랑은 예, 호환이 안 됩니다. 이게 이전에 쓰던 맥세이프 어댑터인데요. 어댑터 크기 자체가 조금 차이가 납니다. 그리고 이게 예전 거는 핀이 네 개인데 어댑터는 핀이 다섯 개입니다. 그래서 안 맞습니다. 예, 이거 쓰실 생각은 하지 마세요. <laughs> 네, 그리고 어댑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게 백사십 와트 어댑터인데요. 제가 어, 십사 인치에 들어가는 어, 육십칠 와트, 구십육 와트 어댑터랑 같이 비교해서 봤었거든요. 그랬더니 크기 차이가 별로 없더라고요. 이게 사실 어댑터는 어, 용량 따라서 이제 크기가 비례하게 되는데, 이게 백사십 와트 어댑터는 질화갈륨, 보통 간이라고 하죠. <laughs> 네, 작고 출력이 센, 어, 신소재 어댑터인데요. 그래서 무게 부담이 좀 적습니다. 여기 출력은 예, 유에스비-C Power Delivery가 예, 그대로 들어가고요. 어, 기존에 쓰던 케이블로 충전할 수도 있고, 예, 이 맥세이프 어댑터로 충전할 수도 있습니다. 네, 어쨌든 근데 뭐 이게 무겁고 가볍고 떠나서 신형 맥북 프로에 거는 기대는 예, 이 어댑터 아예 안 가지고 다니는 거죠. 이건 그냥 집이든 사무실에 두고 밖에 나가서 쓰는 거죠. 이 제품만 해도 뭐 스물한 시간이, 예, 배터리만으로 스물한 시간이 간다는데, 예, 얼마나 오래 쓸 수 있을지 그건 또 뭐 테스트 해보면서 이야기를 다시 드릴게요. 네, 그리고 다른 것보다 이 케이블 소재가 되게 마음에 드네요. 예, 이게 메쉬 같은 걸 산 건데 홈팟 케이블이 이렇거든요. 그래서 이게 닿는 느낌도 좋고 뭐 전선 같은 느낌이 좀 들지 않아서 예, 만질 때마다 좀 느낌이 좋죠. 예, 또 이게 피복이 늘어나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다는 기대가 있긴 한데, 뭐 이전에 쓰던 이 유에스비-C도 제가 이거를 거의 한 사 년 정도 쓴 것 같은데, 예, 이렇게 만져봐도 아직까지 예, 이거는 뭐 내구성에 대한 문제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냥 만지는 느낌이 좋다 정도로 <laughs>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제일 기대하는 부분은 이 오른쪽에 있는 에이치디엠아이랑 에스디 카드 슬롯입니다. 이게 기존에 뭐 유에스비-C 네 개로 뭐 다 되죠. 뭐 이런 어댑터를 꽂을 수도 있고 또 이렇게 에스디 카드 리더기를 쓰기도 합니다. 그리고 뭐 어디 가든지 사실 이제는 뭐 회의나 강연 같은 거 가도 어디든 컴퓨터 연결하는 자리에 유에스비-C to 에이치디엠아이 단자로 연결해서 뭐 연결하는 것도 그렇게 불편하지 않고요. 뭐 카메라도 그냥 뭐 케이블로 연결해서 쓰고 그러긴 했죠. 근데 그런 거보다도 직접 이 기기에 단자를 두어서 이렇게 어디에서든지 꽂아 쓸 수 있다고 하면은 그 편의성은 사실 뭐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천지 차이라고 봅니다. 네, 그래서 사실 이런 단자들이 전에 빠진 이유는 뭐 디자인도 있을 거고, 이게 사실 두께를 좀 두껍게 만드는 요인들이 되는 그런 단자기도 하잖아요. 근데 조금 두꺼워진 거, 예, 이 에스디 카드 리더기랑 어, 에이치디엠아이 때문이라고 하면은 <laughs> 전혀 원망하지 않겠습니다. 저는 이거 진짜, 어, 이것 때문에라도 맥북 프로를 바꿔야 되나 라고 고민을 가장 많이 하는 부분이거든요. 네, 안에도 좀 열어볼까요? 뭐 아무래도 키보드를 좀 봐야겠죠. 어우, 소리부터 막 엄청나네요. <laughs> 네, 키보드는 매직 키보드입니다. 근데 조금 느낌이 좀 다르죠. 이게 이전 거랑 비교해 보면은 차이가 확 옵니다. 자, 이거는 이전 제품이고 이거는 새 맥북 프로의 키보드입니다. 뭐가 다른지 아시겠어요? <laughs> 네, 일단은 뭐 터치바 없이 function key가 들어간 거, 이거 뭐 다들 알고 계시죠? 그리고 function key가 좀 커졌습니다. 이거는 맥북 에어랑 비교해 보면은 딱 보이는데, 예, 보통은 좀 function key들이 크기가 작았었는데 일반 키랑 크기가 똑같이 커졌어요. 그리고 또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네, 바로 이 키보드가 있는 부분입니다. 어, 새 맥북 프로는 이렇게 전체적으로 검은색이죠. 그리고 이전 세대를 보면은 네, 이 케이스가 그대로 있고요. 그 사이로 키만 이렇게 올라와 있죠. 이게 무슨 차이냐면, 예, 이 부분을 아마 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제가 뭐 백 퍼센트 확인한 건 아니지만 이 부분만, 어, 키보드를 따로 분리해서, 어, 수리를 할 수 있다라고 봅니다. 이전에 제가 쓰던 맥북 프로 보면은, 예, 그 butterfly 키보드 좀 문제가 있었죠. 그래갖고 저도 고장이 나서 한번 수리를 받았었는데 이 키 하나가 안 눌리는 건데 이 상판 전체를 갈았어요. 그러면 뭐가 갈리냐면은, 예, 키보드만 갈리는 정도가 아니라 뭐 trackpad, 그리고 이 상판도 갈리고요. <laughs> 그리고 그 밑에 붙어있는 배터리까지 통째로 갈립니다. 예, 기-, 분명히 키보드 수리인데 이 상판 전체가 바뀌는 거죠. 로직보드만 빼고 나머지는 다 바뀐다고 봐도 무리는 아닙니다. 키보드는 사실 언제든 고장날 수 있는 부품인데 이렇게 교체가 많은 부분이 된다고 하면은 그거는 뭐 소비자도 부담이고 애플도 부담이죠. 예. 이게 모르긴 몰라도 아마 이 부분만 딱 뺄 수 있도록 설계가 된 것 같아요. 어, 어떻게 보면은 이전의 디자인이 조금 더 멋진 느낌이 <laughs> 없진 않은데 이게 현실적인 것 같기도 하고, 또 키보드 자체에 뭐 검은색 이렇게 딱 씌워 놓으니까 어, 또 이것도 나름 멋있는 것 같습니다. 뭐 디자인으로 잘 풀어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뭐 전체적인 키감이나 그런 부분은 예, 전혀 다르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예, 매직 키보드 그 느낌 그대로입니다. 네, 그래서 간단히 제품을 좀 열고 외관을 좀 살펴봤습니다. 네, 개인적으로 외관에서 좀 걱정되던 디자인의 변경이나 뭐 무게 그런 거는 크게 거슬리지는 않고요. 어, 생각보다는 두께감은 확실히 좀 있다라는 어, 이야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어떻게 보면은 엠 원 칩이 들어가면서 배터리 전력 소모가 좀 줄어, 줄어드니까 어, 배터리 용량을 좀 줄여서 더 얇고 가볍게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할 때도 있었는데, 그것보다도 예, 필요한 단자 에이치디엠아이, 에스디카드 리더가 사실 이 기기를 쓰는 사람들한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 그게 들어가면서 두께에 영향을 끼칠 수밖에 없었을 거예요. 어, 그러면서 그 부분까지 이제 배터리를 밀어 넣으면서 어, 뭐 스무 시간 이상의 엄청난 이제 배터리 시간까지 갖게 된 거죠. 물론 뭐 요즘 나오는 뭐 캐주얼 노트북들 비하면은 거의 뭐 무게가 일 점 오 배 이상 되는 거죠. 근데 이거는 그냥 우리가 맨날 그냥 들고 다니는 뭐 그런 노트북이라기보다는 예, 모바일 워크스테이션이고요. 특정 현장에서 특정 목적을 가지고 쓰는 예, 그런 목적성이 있는 기기죠. 대신에 더 뭐 탄탄해진 느낌이 있고요. 어디서든지 전원이나 뭐 주변 환경 영향 없이 똑같이 똑같은 생산성으로 일을 할 수 있다라는 그런 뭐 전문가용 기기, 그러니까 프로라인의 기기로서 확실히 이제 초점이 맞춰졌다라는 느낌이 드는 제품입니다. 오늘은 가볍게 좀 제품을 열어보는 시간이었고요. 이제 며칠 동안 좀 여러 가지 궁금하던 것들 테스트를 더 해보고요. 예, 계속 이야기를 전해드릴게요. 아무래도 뭐 성능 같은 부분도 있을 거고요. 저는 배터리랑 디스플레이에 대해서 궁금한 점들이 좀 많아서 어, 그런 부분들도 좀 더 써보면서 예, 바로바로 좀 빠르게 이야기를 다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 할게요.